포스트잇이나 어떤 메모장에 오늘 꼭 내가 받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세 가지를 써놔라.
음.
어.
음.
음.
그러면 그거 보면 무조건 해주기 서로.
딱 거기다 은가시.
아!
<laughs>
아,
아, 뭔 소린데, 은가시가 뭔데?
형님은 모를 수 없어요.
걔네
자, 우당퉁탕 수해복구 이백십오 회 방송 시작합니다. 그 초창기에 지선 씨 옷차림 갖고 장난을 많이 쳤잖아요.
네.
네.
예, 그런데 많이 좀 준수해졌어, 스타일이 좀.
어, 괜찮아요?
맞아요.
어,
아, 이번에 또 새로 샀지.
어.
어 학생 같아, 대학생 같아.
아.
아, 그래요?
우리 엄마 대학교 시절 대학, 대학생 같아. 어, 옛날 사진에서 본 것 같아.
근데 예쁘죠?
약간 아 그렇게 되게 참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그쵸?
아니
어,
예.
음.
예쁘죠라고 물어봤잖아요.
예쁘죠?
아니 되게 참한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예쁘죠?
<laughs> 아니 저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시네.
아, 그래요?
예.
예.
어, 어제, 어제 남편이 사줬어요.
어, 사이
아
어.
좋네, 부부
그래.
그러니까.
사이.
응, 남편이 사줬어.
그냥 섹스만 안 하는데 다른 건 다 줬는가 보다.
응.
아, 그것도 가능한가 봐.
그러니까 신은 공평하니까 다 주고
음.
어.
나머지 하나 크고 큰 거 뺏어가신 거예요.
<laughs>
좀 평상시에 잡음이 있고 섹스를 자주 하는 게 좋아요?
<laughs>
아니면 안 싸?
그게 더 좋아. <laughs> 웃지도 마.
<laughs>
그게 더 좋아.
저런 거 아무리 사줘봤자 그때뿐이에요.
어.
왜냐하면 그 본질이 해결이 안
네.
응.
네.
되면은 아무 효과 없습니다.
아니 그래도 민기네 부부보다 낫지 않아요?
어.
사이도 딱 좋지 않으면서 섹스리스잖아요, 여기는.
아, 나는 사실 약간 로망 같은 게 있는 게 막 부부싸움 한 다음에 그냥 키스 딱 갈기고 막 벗겨가지고
어. 아.
아.
그러면은 진짜 뭔가 새롭잖아요.
아.
근데 저희는 싸우는 적이 잘 없으니까 왜 대답 안 해요?
아니 우리는 싸우고 옷 찢지 않아요. <laughs> 뭐 어디서 뭘 들은
<laughs> 아니
<laughs>
거예요?
싸우 <laughs> 아니 근데 싸우고 나서
실제 열받아서 찢을 수 있겠지. <laughs>
어.
화해 섹스를 하면 좀, 좀 다르지 않아요?
어.
음.
아내는 그러면 화가 풀린다고 하더라고.
응.
음.
어.
어.
근데 본인이랑 그러신 건 아니고 다른 남자친구랑?
응? 뭔 소리야?
뭔 소리예요, <laughs> 갑자기?
어.
<laughs>
<laughs>
부부를 전제로 얘기하고 있었잖아요.
아, 제 아내 남친 있대요?
너 어디서 무슨 얘기 들은 거 있어?
아.
너 뭐 들었어?
아니,
들은 거 있어?
<laughs>
아니 이전에.
남편 생겼대?
어.
아니요.
<laughs> 남친 생겼대.
아. <laughs>
아, 그러면 꼭 알려주세요.
<laughs> 네.
어.
네.
응. 그래서 아무튼 부부싸움을 한 다음에 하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
음.
아.
아니 한 번도 싸우고 안 해봤어 그럼?
근데 저희는 없어. 한번 딱 한 번 해봤어요. 우리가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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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애를 칠 년 했거든요.
네.
음.
연애를 칠 년을 했는데 <laughs> 제가 하루에
아, 지금 생각해도 너무 좋아?
어, 하루에 아홉 번을 한 적이 있거든요.
<laughs>
저희가
<gasps>
어.
부, 그 이십사 시간 동안.
말이 말이 돼?
이십사 시 와.
어.
근데 그 전에 싸운 거예요. 처음으로. 연애를 칠 년 하면서 처음 싸웠어. 근데 <gasps> 싸우고 나서 했더니
음.
어.
너무 좋은 거야.
아.
와.
그래서 한 번 더 바로
네.
음.
그렇게 돼가지고 하루 아홉 번.
그렇게 저 하루에 아홉 번.
그게 처음이자 마지막.
아.
제가 예상하건대 싸우고 나서 이제 하는 게 약간 여자들 로망 중에 뭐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약간 약간 강압적으로 좀 당하는 그런 로망도 또 가지신 분들이 있더라고.
음.
어.
맞아, 맞아.
근데 싸우고 나면은 여자가 하지 마, 아, 가만히 있어봐 하면서 약간 짜 이렇게
어. 맞아, 맞아. 아.
<laughs> 진짜 못한다.
이렇게
진짜
안 하셨던 것 같네요.
진짜 못해.
안 하셨던 것 같네요.
왜 어떻게 해야 돼?
야, 야, 얘 흉내도 못 내네.
야, 이거 뭐야?
<laughs> 그거 어떻게 하는데요?
어, 그나마 남아있던 애정도 싹 식은 것 같은데? 가만히 있어! 왜? 뭐 이렇게. 전혀 강압적이지가 않잖아. 아, 되게 하찮아 보이잖아.
아, 잘 아, 아, 나 그런 걸 잘 못해요. 아무튼 그런 느낌이어서 아마 또 빠져들게 되나
아,
맞아.
봐.
건드리지 마. 하지 마.
음,
아, 왜 그래?
음.
그랬는데.
어,
<laughs> 창석이한테 못하겠다.
어. 이게 어떤 희노애락 어떤 감정이든지 간에 감정의 고조가 높아지면
네. 음.
응.
갑자기 감정의 종류가 바뀌어도 그 높이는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.
응.
그게 격했던 감정이 그대로 이제 애정 에너지로 넘어가더라고.
음.
그러니까.
그래서 이제
아.
어,
그것도 내가 볼 때 신혼 초중반까지고 나중이 되면은 둘이 이제 서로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 게 느껴지잖아요.
어,
그럼 약간 약속 대련처럼 오늘은 붙자 약간 이런 게 있어요.
어, 아,
음.
그러고서 팍 하고 나서 빵 싸우고 나면은 감정이 싹 사라져서 둘 다 다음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.
어, 아,
아, 약간 털어내면 해소가 돼요?
음.
아,
오.
그래서 어떨 때는 둘 다 이게 꽉 찼을 때는
응,
어.
그냥 한 명이 시비 걸고
어,
어.
그냥 한 명이 받아가지고
어,
응.
약속 대련처럼 싸우는 경우가 있어.
아,
그 남녀가 연애할 때 남자 친구 화 풀어주는 방법 중에 내 가슴 만질래?
네.
이거 있잖아요.
어,
그럼 화 풀린다면서요.
네.
어.
참 자존심 상하게 풀리죠.
<laughs> 그냥 그 말이, 그냥 그 말이 예뻐. 진짜로 가슴을 만지고 안 만지고도 중요할 수 있지만 말 자체가 좀 귀여워.
네. 음.
그냥
아.
음.
그걸로 자기 권력 삼아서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발상이 귀엽잖아. 근데 두 분은 그게 이제 무기가 될 수 없잖아요.
그니까요.
우리 나?
<laughs> 우리 다?
우리 다
네.
<laughs> 나중에 가슴 수술 한 다음에 해볼게요.
어. <laughs>
음.
일단은.
알겠습니다. 남편분이랑 합의됐어요?
아유, 이번에 얘기했거든요.
어.
어, 뭐래요? 안 된다고?
안 됐네, 안 됐네.
안 된대.
아, 완강하구나, 남, 남편분이.
음.
완강해.
차라리 이마를 더 좁히래?
아니, <laughs> 나 이제 이말 극복했거든.
아니 이뻐졌어 진짜.
극, 극복했으니까 그만 놀려.
진짜 작아졌어.
민기 형은 지선이 누나랑 약 올릴 때 표정이 이미 바뀌어 있거든.
어.
박가영도 그런 거 활용해요? 남자친구한테?
아 근데 가 그런 얘기는 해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.
아.
어.
화를 풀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어떤 걸 하는 거야?
응. 어 차라리 뭘 해줄까? 이런 거?
아, 해줄까.
어. 음.
음. 아이템 뭐 해, 해줄까가 뭐해?
아.
아, 나 모르겠어. 나 모르겠어.
아.
<laughs> 효과가 크겠네요.
야.
야.
아. 나도 모르게 내가 원하는 걸 생각했어.
어.
신기해.
나도 내가 원하는 거 생각했어.
그럼 이거 뭐 이게 최고 아니야? 뭐든지 된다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와.
아.
예.
예전에 그 무슨 이제 커플끼리 뭐 백 일 또는 뭐 일 주년 이렇게
음.
어.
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뭔가 무조건 소원 들어주기 이런 거
응.
음.
어.
해달라고 이제 맥심 잡지에서 봤습니다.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
네.
음.
샤워하러 갔다 왔을 때 포스트잇이나 어떤 메모장에 오늘 꼭 내가 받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세 가지를 써놔라.
음. 음.
어.
음.
음.
그러면 그거 보면 무조건 해주기 서로.
어.
근데 보통 여자친구들은 뭐
음.
거기에 첫 일 번 친구 부르기.
<laughs> 제가 가서 한 글자만 쓰고 네 친구.
아니 근데 그거를 쓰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았다 거기다. 은가시 쓰고.
아, 아, 참 진짜.
아이, 별. 아이.
아 이거 뭐라고 씁니까?
아,
그 뒷모습도 사랑해주기 이렇게 좀 예쁘게 쓰면 안 될까? <laughs>
못 알아들었지.
아, 뭐 그런 식으로.
못 알아들었어.
지금 못 알아.
나 못 알아들었어.
아, 네.
어.
아.
음.
은가시가 뭐야?
아, 가시가 많다는 겁니다.
아주 높은 확률로 누나가 했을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지금 이 방송이 나가고 나서 찾아보세요. 누나가 했지만 어 참.
너, 너 왜 다 알아? 너 왜 다 알아?
그러니까 나 왜 알아듣고 있지?
<laughs>
<laughs>
할 것 같아요 누나.
은가시가 뭔지 몰라가지고.
어.
아이, 그만 얘기해.
<laughs> 너 이제 나와. 너 이제 나와.
그만 얘기해.
까, 나와 나와.
아이 참. 아, 찾아보지 마.
까시는 우리 몸을 다 해롭게 합니다.
검색하지 마.
검색하지 마.
검색하지 마. 검색하지 마.
검색하지 마.
우리 괜히 어색해진다. 방송 이제 막 시작했는데 <laughs> 어색해진다.
아, 개웃기네.
쓸 수 있을 것 같아요?
어.
형이 만약에 딱 이렇게 써놔라 세 개 정도를 하고 싶은 거.
지금 우리 관계에서 사실적으로는 없어.
어, 어,
우리는 못해.
어.
어,
음.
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.
네.
음,
응.
그럼 가영 씨가 딜할 때 오늘 뭐뭐 해줄까 할 때는 그 성역은 없어요? 둘 사이에 할 수 있는 거라면?
남자친구한테요?
어.
음,
어, 그럼요.
성역은 없어?
음.
음,
야, 열린 여성이요.
그치.
와.
어, 남자친구인데.
음. 방금 자세를 왜 고쳤는 겁니까?
<laughs>
갑자기 자세를 살짝 이렇게.
아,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되니까. <laughs>
약간 이게 달려 들어가듯이 이렇게 약간.
마음의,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되니까.
아, 바로 준비 포지션이 나오네요. 예.
예.
어, 예.
<laughs>
각자 뭐 커플들만의 또 이제 뭐 그런 화해 방법들이 다 있겠죠.
음.
예.
음.
뭐 그게 방법일 수도 있고. 근데 그 너무 많이 쓰면 안 좋은 것 같아.
음.
정말 그 지선 씨가 말한 것처럼 평소에 싸우던 수준을 넘어서는 격한 싸움을 했을 때는 나쁘지 않지.
응.
가영 씨는 그거 말고 화 풀리는 가장 최고의 방법 뭐예요?
화 풀리는 방법이요?
어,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주면 풀리더라.
아, 아, 솔직히 그냥 진실되게 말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냥
아, 진실되게.
음, 음.
미안하다고 말하는 거. 음.
어제 어.
뭐, 이- 아니 뭐 이비에스 나왔네. <laughs> 진실되게
솔직하게 하라 이렇게.
<laughs>
말하.
아.
잘했어. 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. 내가 하고 싶은 말.
다른
아니
이비에스네.
여자.
갑자기 여기서 <laughs> 잠자리 얘기하다가 진실되게 말.
고맙다 민기야. 얘기
<laughs> 아니, 화, 화 진짜 끌어올랐을 때 먼저 그냥 미안하다고 좋게 말해주면.
음. 음.
음.
지금 나랑 장원이 형 더럽게 가려고 했었거든.
그렇게 가려고 지금 끌어가려고.
<laughs> 어, 나도 예시 더럽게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.
예시를 지금 더럽게 하고 가려고. 어제 캠핑에서 술만 마시려고 그랬는데
어.
<laughs>
어.
여자애가 갑자기 내 허벅지를 만지는 바람에
어.
어, 어.
이러면서 막 갑자기 줄줄줄 다 너무 막 진실 다 얘기해.
그러니까 어.
음.
그러니까 삽입 안 하고 은가시만 했어. 이렇게.
<laughs>
아 너무 자극적이다.
그래서 아직도 간지러운 상태니까 너무 큰 소리 내지 않았으면 좋겠어.
어. 그만 받았는데도 내가 끝났거든. 솔직히 다 얘기해 막.
아니, 아 그건 안 되지.
예. 예.
그건 안 돼. 그건 숨겨야지.
예.
예.
그건 숨겨야지.
그게 은가시
쟤는 혼자 뭐하니?
은가시 찾아보고 찾아보고
아.
찾아보고 있지.
있어.
못 알아들어서 그래?
은가시, 은가시 검색했는데 뭔지 모르겠어.
어. 어.
그 정식 포털 사이트에서 제대로 설명되면 그것도 이상한 거예요.
있어요. 그 남, 남미 축구 선수 이름이야.
<laughs>
<laughs> 은가누 같은 느낌이야.
안 나와.
예.
안 나와.
은가, 은가누 동생이야. 은가, 은가누 동생이야.
은간우.
음.
아니, 근데 표정이 너무 아까 은가시가 뭔데 이러는데 너무 웃겼어.
아, 그만 얘기해 좀. 아, 참 진짜. 아, 진짜.
너도 근데 그거 좋아하는구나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.
아니 그런 질문을.
우당퉁탕 수해복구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셨죠?
그럼 지선 씨는 아예 안 싸워요?
진짜 안 써요.
아예?
응.
어,
아, 약간 이게 감정이 격해지는 과정도 필요하다고 보는데 커플
아.
음, 맞아.
사이에는.
음.
필요해.
어.
그리고 정민이 형 보니까 내가 진짜 완전히 뚜껑 완전 날라가가지고 미친 듯이 쏘아붙이면 그거 좋아하더라고.
응. 응.
어?
오, 멋있대, 섹시하대요?
그래서 지난번에 사실은 여기 이제 토요일이었어요.
어. 응.
응.
아싸뷰 오기 전이었는데 딱 삼십 분 남기고 난 출발해야 되는데 그래서 미안해 하고서 나가는데 갑자기 등 뒤에다 대고 뭔가 따다다다다닥 하더라고.
어. 어.
음.
문을 닫으면서 근데 갑자기 생각하니 존나 열받는 거야.
어.
응.
음.
그래서 그래 오늘 끝장을 보자 하고서 내가 다시 문을 탁 닫고 들어간 다음에 개 난리를 팍팍팍
어.
어.
피고서 꽝 하고 나왔는데 그날 이제 아, 좀 이런 말까지 내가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막 좀 거칠게 했어요.
음. 음.
어.
근데 다음 날부터 뭔가 잘해주더라고.
아.
아.
이게 어디까지나 전민기 씨의 일방적인 예, 주장이기 때문에 어디까지.
아, 역시 상대를 가리지 않고 여자한테 이겼다고 <laughs> 자랑하는 형의 모습을 보면서.
<laughs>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야.
지금 약간 말할 때 뿌듯해했죠. 음, 내가
아니야.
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야.
이겼어.
평소에 얼마나 말싸움을 이겨본 적이 없으면 어, 자기가 한 번 이긴 것
<laughs> 기억하고 있어 지금.
예, 예.
같으니까 또 완벽한 승리도 아니고 그냥 자기 느낌에 <laughs> 자기가 이긴 것 같으니까 얼마나 좋은 어.
심리적 승리.
아 그렇게 보여? 아 그럼 이건 자랑 안
<laughs>
어.
해야겠다. <laughs> 어디 가서 자랑하면 안 되겠다.
아 근데 약간은 그 뭐 만약에 미녀 누나가 그런 게 있다면 그런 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.
미녀 누나가 늘 방송에서 내 앞에서 저는 남자가 꼴 보기 싫다고 얘기를
어. 어.
음.
몇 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
아.
음.
절지 않고 <laughs> 오랜만에 이겨먹는 남자에 대한 어떤 묘한 쾌감이 있지 않았을까.
어.
아.
어, 어, 어.
늘 절던 남자가 갑자기 한 번 서니까.
<laughs> 그치.
<laughs> 어.
맞아 맞아 그런가 봐.
어, 그런 쾌감.
저 남자는 그냥 늘 쩔뚝이는 남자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똑바로 서서 대대대대 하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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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남자였지. 이런 느낌을 감, 묘한 이면에 있지 않았을까?
그러니까 얼마나
아.
어.
어렵냐.
어.
사과, 사과도 해야 되고 또 미친놈처럼 보이기도 해야 되고.
아니 그러면 싸움 끝나고 난 뒤에 나중에 정민여 씨가 오빠 그때 사실 멋있었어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?
아니 다음날 사과를 하더라고.
어.
아.
어.
그러니까 이제 오래 살았으니까 이 정도까지 화를 낸다는 거는 정말
음.
진짜 화가
어.
아니야 형 쫄은 걸로 해줘.
났구나.
아.
아니 원래 걔도 너무 몰면은
형 계속 왜 걔를 비교하냐.
야.
야, 와이프가 자기한테 한 번만 쫄기를 이렇게 바라기도 쉽지 않아.
어.
<laughs> 한 번만 당황.
야 임마 너 때문에 이상해졌잖아. 좀 멋있어 보이고 싶었는데.
십 년 일 승이.
어. <laughs> 아.
아, 민기 씨가 한 번 계속 져주다가 한 번 이렇게 약간 남자같이 불같이 화내는 모습을 보니까 또 그게 달라 보였을 수도
네.
아 그날
있고.
음.
목 많이 쉬었어요 진짜.
아,
음.
음.
알겠습니다. 근데 그렇게 자주 싸우는 게 또 좋은 게 그래야 화해하는 방법을 터득한다고 하더라고요.
아. 음.
맞아 맞아.
어, 이게
음.
음, 안 싸우는 건 불가능한 거고.
안 싸우다가 갑자기 싸우면
음.
음.
화해법을 모르니까 서로 어, 마음이 풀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화해해야 될지 몰라서 그 담아두다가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.
음. 네.
아니, 저 같은 경우에는 부부 싸움을 하는 건 많진 않은데 가끔씩 제가 섭섭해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.
어.
음.
근데 이 섭섭함에 뭔가 풀긴 풀어야 돼.
어.
어.
그러면 남편이 우는 그 순간에 좀 풀리거든요.
어, 남편이 우셔요?
그러니까 제가 막 화를 내서 우는 게 아니라 섭섭해서.
음.
이건 또
오빠 미안해.
이건 또, 이건 또 뭐야?
이건 또
<laughs> 남편이 섭섭해하면 약간 그 눈물이 그렁그렁하면 제가 그때 또 급, 급 미안해진 거예요.
음.
너무 너무 미안해.
어.
그래서 오빠 아, 왜 울어?
어.
알았어 미안해. 일단 안 할게. 이렇게 돼요.
어.
어.
그럼 이제 방법을 좀 바꿔보세요. 남편이 눈물이 그렁그렁 하면 은까지 해줄까?
어떻게? 어. <laughs> 뭔 소리인데 은가시가 뭔데?
눈물 쏙 들어가지.
아니 뭔지 모르니까 한번 내뱉어봐.
은가시가 뭔데?
그러면 남편이 너무 좋아할 거야.
그게 뭘 내뱉어봐.
어 지금 나 안 울게. <laughs> 지금.
<laughs> 아니지.
아, 뭔 소린데? 은가시가 뭔데?
형님은 모를 수 없어요.
그럼 걔네 어디서 배, 어디서 배웠냐고 하실 것 같은데.
뭔데?
눈물 쏙 들어가
그치,
<laughs>
진짜.
갑자기 결혼 십 년 넘었는데 어디서 이런 단어 배웠냐고 놀라겠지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 뭔가 파격이 필요하다고 하니까. 어,
음, 뭔가 다른
어.
어, 어, 안 하던 거 약간 도전도 필요하다
방법이
근데 원래 형부가 눈물이 많으세요?
이거죠. 어.
아니야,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
되게 감성적인가 보다. 둘 다 되게 F인가 봐.
어.
아 근데
아, 가, 둘이 감성적이야.
음.
어.
저도 한번 운 적이 있는데 이게 한 십 년 살잖아요.
어.
싸우다가 그냥 내가 서글퍼.
어.
어, 내가 왜 이렇게까지 누구한테 미움을 받으면서 내 나름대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
아. 아. 어.
음.
그냥 내 자신이 짠해서 한번 운 적이 있는데
너도 말로는 대대대대 막 쏘아붙였다고 하지만 눈에는 눈물이 있었던 거 아니야?
음.
근데 여기는 달래줬잖아.
<laughs> 어.
우리 와이프는 진짜 꼴보기 싫었나 봐. 우니까 에이그 하더니 들어가 버려서 진짜로.
어.
그러니까 이게
아.
어.
상대방 봐가면서 울어야 돼. 우는 거 싫어하는 여성이 있어요.
음. 아니야. 이거 아마 정민여 씨도 마음이 아팠는데 그거를 또 티내기 싫어가지고 그래 들어갔을 거야 아마.
어.
그렇게 생각합시다.
그래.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.